나 솔직히 말해서 요양원은 절대 가고 싶지 않아. 거기 가면 말이야. 사람 많아도 결국 다 혼자잖아. 가족은 바쁘니까 자주 못 오고 몸 못 쓰면 선택권도 없어. 가고 싶다 안 가고 싶다 말할 힘도 없어지잖아. 나이 드니까 허리도 무너지고 계단 한 번만 올라도 숨이 차. 이러다 누워만 지내면 그대로 요양원이지 뭐. 애들한테 기대고 싶지도 않아. 걔들도 먹고 살기 바쁜데 내가 아프기라도 하면 얼마나 부담이겠어. 친구들 보니까 더 무섭더라. 누구는 치매로 요양원 들어가고 누구는 골절돼서 누워 지내고 나도 언젠가 저렇게 될까 싶어. 내가 진짜 겁나는 건 요양원이 아니라 내가 나를 못 챙기는 그 순간이야. 그래서 요즘엔 억지로라도 운동해. 아파도 스트레칭하고 혼자 사는 힘을 조금이라도 더 만들려고 하는 거지. 결국은 몸이 버텨야 내가 원하는 데서 살 수 있는 거잖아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